안녕하세요. 마차역학원입니다. 아, 우리가 사주형국을 풀 때에 어, 지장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지장간 안에 과연 몇 프로의 어, 천간의 기운들이 남아있는지 어, 보면서 우리가 사주형국을 풀어야 되는데, 자, 이분 사주에서 어, 지장간에 천간의 기운이 어, 몇 프로가 남아있는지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병화의 신금, 병신년에 태어나셨고요. 무토의 술토, 무술년에 월에 태어나셨고, 신금의 사화, 신사일에, 임수의 진토, 임진시에 태어나신 어, 쇠일간이신 분의 사주팔자이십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화생토를 받은 어, 흙기운들이 굉장하죠. 어, 흙기둥이 어, 무토, 술토에서 기둥을 세우고 있고, 사화 안에 또 무토, 그리고 진토 안에 또 무토, 어, 그리고 술토 안에 무토, 신금 안에 무토 해서 어, 흙기운이 중중한데 이 흙기운들이 천간에 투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흙이 병이 된 그런 사주팔자 형국입니다. 어, 이 신금이 흙에 에, 매몰될 뻔 했는데 다행히 신금이 있어서 이 흙, 흙들을, 왕한 흙들을 어, 설기를 시켜주니 이 신금이 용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신금 안에 통관용신이 되는데, 과연 이 신금 안에의 어, 흙기운, 물기운, 쇠기운이 얼마 정도 남아있을까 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어, 원래는 경금 칠십 퍼센트, 그리고, 어, 임수 이십 퍼센트, 어, 그리고 무토 십 퍼센트가 원래 있, 지장간 안에, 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보니까 흙기운들이 너무 왕한 거예요. 그죠? 흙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신금 안에 무토의 파워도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래서, 어, 이 물기운은 이미, 어, 여기저기서 많이 빼앗긴 상태이고요. 어, 경금의 기운도 많이 약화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흙의 기운이 오히려 육십 퍼센트가 되고요. 자, 쇠의 기운은 그래도 신금 안, 그 술토 안에 신금이 있고, 사화 안에 또 경금이 있고, 신금 안에 또 경금이 있으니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잡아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임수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 사주 형국에 어, 어, 잠, 그 내장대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신금이라는 여린 쇠가 아, 가장 무서워하는 게 관살이죠. 자, 관살이 바로 일지, 바로 나한테 바로 밑에 어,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아, 신금을 녹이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물론 화생토를 한다고 하지만은 이 물기운이 적은 이 상황에서, 건조한 흙기운이 많은 상황에서 흙들을 생조를 하고 나서 남은 열로 신금을 견제하겠지요. 그런데 바로 시간에 어, 임수라는 큰 물이 있네요. 그래서 이 물이, 어, 이 물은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어, 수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지에 보니까 진토가 있네요. 자, 진토는 뻐르기죠. 물을 품은 흙이지만 지장간 안에 그래도 무토가 있기 때문에 물을 뻐르기라도 물을 조금 흡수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 임수는 진토라는 이 무토, 진토라는 어, 흙 안에 무토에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분을 빼앗깁니다. 그러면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죠. 이 물이 바로, 어, 이 사화라는 큰 물을 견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수가 조후용신으로 어, 됩니다. 식상이 시상 일위격으로 아주 조후용신으로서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의식주가 굉장히 좋은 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임수가 이 관을 견제를 해주고 이 흙들을 또 쇠가 어, 설기를 시켜주기 때문에 이 여린 쇠는 어, 한숨을 돌리면서 본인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